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팔월, 자신과의 싸움에 나선 학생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해기사가 되기 위한 사박 오일의 뼈를 깎는 훈련.
더 동기가 생기고 하나 되는 마음이 든 것 같습니다.
한여름의 태양보다 뜨거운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뜨거운 햇빛도 거친 파도도 우리를 막을 순 없습니다. 한계에 도전하는 뜨거운 청춘들. 국립한국해양대학교 해사대학 해양훈련입니다. 오늘은 오 일 동안 펼쳐질 해양훈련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른 아침 교육생들이 아침 인원 점검을 위해 모였습니다.
국립한국해양대학교의 해양훈련은 매년 학예 방학 중 실시되는 독특한 교육과정으로 필수 이수 교과목인 해상안전을 이수하기 위해 해사대학 학생들은 해양훈련인 해상생존 및 인명구조훈련을 수료해야 합니다. 이번 해양훈련은 오 일간 진행됩니다. 해사대학 이 학년과 일부 사 학년 학생들이 참여하며 구조장비 활용법 등 생존훈련과 해상안전사고대처법 등 이론과 팀이동법, 응급처치 및 구조훈련법, 기초원형, 이성법 등 실기훈련을 진행합니다.
교육사관과 의료사관은 밤사이 건강에 이상이 있는 교육생이 없는지 살핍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 수중에 들어가는 등 고된 훈련이 진행되기 때문에 교육생들의 건강 및 안전을 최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수면을 취하는 사이 건강에 이상이 생긴 교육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매 인원 점검 시 교육생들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훈련은 응급처치 훈련입니다. 응급처치 훈련은 우리 대학 해양스포츠과학과 출신인 김민수 동문이 진행합니다.
가장 먼저 처치돼야 될 응급처치를 여기서 좀 제대로 잘 배워서 어, 현장에서 맞게 알맞게 잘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 오늘 실습용 애니를 가지고 응급처치 먼저 씨피알이랑 어, 심폐소생술 한번 배워볼 건데,
김민수 동문은 해군 심해잠수사 출신으로 티비 프로그램 강철부대에도 출연하여 활약한 해양생존 및 구조 전문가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에이디 현장 도착. 심폐소생술 가능하신가요? 네, 가능합니다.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항해 중인 선박은 육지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외부의 도움을 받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선박 내에서 나뿐만이 아니라 선원들의 생명 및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훈련입니다.
이론 교육을 받은 교육생들이 이번에는 직접 심폐소생술을 해봅니다. 아직은 서툰 모습의 교육생들이지만 최선을 다해봅니다.
속도감은 여러분 분당 몇 번 정도가 적당할까요? 그렇죠. 백에서 백이십 회. 그러면 일 분당 약 이 회 정도 되는 속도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안정기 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는 거지만 실제 상황 때 어떨까요? 엄청 긴장되고 초조하고 막, 막 손이 막 떨리고 그럴 거잖아요. 네. 상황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제대로 할 때 올바르게 트레이닝을 하지 않으면 실제 상황에서는 그보다 더 잘한다는 보장. 오늘 애니랑 자동 제세동기를 활용해서 어, 씨피알 및 어, 환자 소생을 위한 일련의 절차들을 좀 연습을 해봤는데, 어, 이거는 실무뿐만 아니라 인간이 살아가면서 일상에서 어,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지만 참 필요한 훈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무뿐만 아니라 우리가 해양에서 활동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덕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또 구조법은 나뿐만 아니라 어, 내 동료가 위험해졌을 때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신속하게 어, 그 상황을 극복하고 어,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도전 과제를 교육생들에게 주고 거기에 맞춰서 어, 안전하게 훈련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해양훈련 둘째 날, 훈련장으로 이동하는 길. 이번 훈련은 팀이동법입니다.
자, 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또 이석법을 할 겁니다. 그래서 배에서 바다로 떨어졌다 가정한 상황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해상입니다. 해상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 바다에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될까요? 떠내려가고 다섯 명이 다 뿔뿔이 흩어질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는 여러분들을 구조하기 수월할까요? 수월하지 못할까요? 수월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하나의 개체로 이렇게 뭉쳐져 있어야 돼요. 그렇기 위해서 팀 이동법을 통해 가지고 이동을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잡고, 자, 이 대형을 만들어 주시면 자, 뒤에 학생들 안 보이면 일어나셔도 돼요. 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동할 준비가 끝이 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팔을 이용해서 이동할 건데, 우리 생존 수영은 다 배웠나요? 배웠죠?
바다에 입수하기 전 체조를 통해 체온을 올리고 있는 교육생들. 수중 사고 예방 및 안전한 훈련을 위해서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해양훈련 시작 후 처음으로 바다로 향하는 교육생들. 얼굴에 긴장한 내색이 역력합니다. 본격적으로 팀이동법 훈련이 시작됩니다. 이번 훈련은 정해진 코스를 팀이동법을 이용하여 완주하면 끝나는 훈련입니다. 수중에서 하는 훈련인 만큼 강인한 체력을 필요로 합니다. 팀이동법 훈련을 마친 교육생들. 몸은 고되지만 해기사가 되기 위해 꼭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어, 동기들이랑 같이 열심히 바다에서 수영하고 한 몸으로 돼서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더 동기가 생기고 하나 되는 마음이 든 것 같습니다.
오후 훈련을 위해 태평양에 집합한 교육생들.
오후 일정 역시 인원 보고로 시작합니다.
총원 오십오 명, 사고 일 명, 열애 무, 현재 오십사 명. 직렬 기록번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인원 점검은 매 일과마다 진행하게 됩니다. 일과 간에 사라진 인원이 없는지 확인하고 각 분반의 현재 인원 상태와 더불어 사고, 열애 인원 및 사유 파악을 하기 위함입니다. 실제 선박에서도 인원 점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는 선박 내부가 굉장히 넓고 각 인원의 현재 위치를 파악하기 힘들기 때문에 각종 비상상황 발생 시 muster station에 모여 인원 점검을 필수로 거치게 됩니다.
오늘은 오후 훈련 전 운동장에서 준비 운동을 하게 됩니다.
준비!
거센 파도와 낮은 수온에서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체온을 올리는 과정입니다.
앞에 있는 교관구력 나머지 개수 후회 시작! 자, 교육생! 예! 자, 눈만 떠서 앞으로 옵니다. 제가 혼자 했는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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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이렇게 하란 말이야. 알겠어요? 예! 자, 다시 횟수는 오 회. 오 회. 자, 앞에 있는 교환구력 나머지 개수 시작! B에 내려가고 올라오면 될 거 아니야. 자, 다시 횟수는 삼 회. 앞에 있는 교환구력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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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몇 개가 됐어요? 자, 종원 일어서. 이게 하나 된 마음이에요. 한 사백이십 명 되는 것 같은데 목소리도 하나처럼 냅니다. 아시겠어요? 예! 자, 다시 돌동자 횟수는 십 회. 십 회! 몇 회? 십 회! 몇 회? 십 회! 안 들린다. 몇 회? 십 회! 시작!
자, 여러분들 앞에 있는 저는 여러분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오늘 오후 교육에 좀 더 안전한 해양훈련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일주일 동안 안전사고 없이 모두 안전하게 교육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온도 차올, 수온도 추울 거고 차가울 거고 그 다음에 바람도 많이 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시간 내 가지고 좀 몸에 열 올릴 수 있도록 체조하는 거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개인 건강, 개인 안전, 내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각자 조심하고 또 각자 조금만이라도 몸에 이상이 있으면 더 심해지기 전에 미리 신고를 해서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합시다. 어, 지금부터 좀 심각하게 부상이 되는 학생들에 대해서는 더 이상 교육을 더 진행할 수 없다고 보고 이수를 중간에 중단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겠지만 여러분들이 스스로 개인의 건강을 좀 잘 챙겨서 금요일 날 끝까지 또 웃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오늘 남은 시간도 열심히 합시다. 파이팅 합시다.
체조 및 준비 운동을 마친 교육생들, 본격적으로 오후 훈련을 시작합니다. 오후 훈련은 당초 해상에서 진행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기상 상황을 고려해 실내 수영장으로 훈련 장소가 변경되었습니다. 실내 수영장에서는 기초원형 훈련과 이선법 훈련이 진행됩니다. 기초원형 훈련은 해상에서 먼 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신체적, 정신적 체력을 기르기 위해 진행되는 훈련입니다. 이를 통해 해상사고 시 주변 동료와 안전하고 신속하게 사고 현장을 탈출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이선법 훈련은 침몰 시 안전하게 선박에서 이탈하는 상황을 가정한 훈련입니다. 높은 곳에서 이선 경험을 통해 두려움을 극복하여 안전사고 예방에 대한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지금 하고 있는 훈련은 어떤 훈련인가요?
지금 여기에 두 가지 훈련하고 있거든요. 먼저 이선법 교육이라고 해서 실제로 배에서 탈출해야 될 일이 발생할 때를 대비해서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공포감을 미리 한번 체험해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올바른 자세를 학습하는 것이 지금 멀리 있는 저 이선대에서 하고 있는 거고, 지금 수영장에서 그냥 일반적인 수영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영상으로 자세히 한번 보시면 고개를 안 넣을 겁니다. 실제 파도가 치는 바다 환경에서 이제 고개를 들고 우리 수영장에서 하는 평영과 유사한 형태의 영법을 가지고서 생존하는 기초 원형 교육을 하고 있고, 어, 올해는 기상이 조금 안 좋은데 평상시 같으면은 실제 해상에서 하고 기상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수영장으로 대체를 하기도 합니다.
어, 네, 학생들이 너무 잘 따라줘서 고맙고 어, 남은 해양훈련 기간 동안 다치는 없이 청원 다 수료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이 본 훈련을 통해서 이제 잘 실전에서 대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여름의 태양처럼 뜨거웠던 해양훈련도 어느덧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마지막 훈련은 앞서 진행한 기초원형 훈련을 토대로 진행하는 단체원형 훈련입니다. 교육생들은 거센 바람과 거친 파도를 견디며 단체원형 훈련을 진행합니다. 단체원형 훈련을 마지막으로 오 일간의 훈련이 모두 끝납니다. 해양으로 둘러싸인 대한민국에서 화물 수출입의 구십구 점 칠 퍼센트를 책임지는 해운산업을 이끌어가는 해기사라는 꿈을 안고 모인 우리. 멈추지 않는 바다처럼 꿈을 향한 우리의 도전도 멈추지 않습니다.
네, 훈련 오 일 동안 하셨는데 마무리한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사실 좋지 않은 기상 환경 속이어서 걱정이 많았는데 저희 사관님들이랑 근무사관님들 그리고 학교 강사님들, 교수님들께서 저희 안전 항상 체크해 주시고 염려해 주셔서 아무 건강 이상 없이 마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어, 훈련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훈련이 있다면요?
어, 가장 기억에 남는 훈련은 동기들과 함께한 힘 이동법이었습니다. 동기들과 함께 힘 합쳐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완주했을 때 성취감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훈련을 하면서 동기들과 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사관님들도 너무 열심히 가르쳐주셔서 참 보람, 보람찬 훈련이었습니다.
어, 훈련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훈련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가장 첫날에 배웠던 이제 매드법과 씨피알 훈련이었는데, 제가 이제 누군가의 생명을 직접 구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어, 진짜 보람찼던 그런 훈련이었습니다.